복된 주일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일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주와 더불어 교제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해마다 십일월이 다가오고 요 며칠처럼 기온이 이제 육 도 이상 떨어지는 날이 되면 그 빅데이터 자료에 의하면 이 사람들의 이 에스엔에스에서 크리스마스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언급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크리스마스 연말 연시가 다가오게 되죠. 어떻게 마무리를, 해를 마무리할 것인가, 또 새해를 준비할 것인가, 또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뭐 여러 가지 모임들, 또 사람들과의 만남, 친구, 친지들과의 만남으로 분주해지는 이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단어들을 물어봤더니 이 나이마다 좀 다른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이십, 삼십 대, 이십 대에서는 이 설레임 이런 단어가 이 크리스마스 하면은 떠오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삼십 대, 사십 대는 크리스마스에 눈이 올까봐 막힌 교통체증이 떠오른다라고 얘기를 했고, 군인 장병들은 눈이 올까봐 검려, 그 걱정하면서 제설 작업이 제일 많이 떠오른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각자의 환경과 처지에 따라서 에, 연말 연시를 보내는 시간이 느낌이 다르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 이 계절을 지나면서 우리 이 계절의 주인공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이제 크리스마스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는데 이 시기를 그냥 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환경 가운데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오늘 귀한 말씀 함께 듣게 되고 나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오늘 고린도에 아주 긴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편지가 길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예, 그만큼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아주 많이 있었다라는 그런 반증입니다. 문제가 많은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바울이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읽어보시게 되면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 하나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라는 단어이죠. 무려 여덟 번에 걸쳐서 거의 매 절마다 예수라는 이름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문제 많은 교회에 바울이 생각하는 가장 좋은 해법, 바로 예수였던 것입니다. 예수로 인해 갈등이 치유되고 예수로 인해 분열을 극복하고 예수로 인해 교회가 하나 되기 때문이죠. 오늘 바울이 쓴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 수천 년 전에 고린도 교회에만 쓴 편지가 아니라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다른 무엇보다도 예수만을 생각하고 예수로 인해 하나 되고 예수로 인해 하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만을 생각하는 교회 무엇인가? 예수와 교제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교회의 본질됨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같이 묵상하고자 하죠. 첫 번째, 교회란 바로 거룩한 자들이 모이는 교회입니다. 바울은 오늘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 이 절에 말하, 이렇게 말하고 있죠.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받는 사람, 거룩한 성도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교우들을 향해 거룩한 성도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당시 고린도 교회는 전혀 거룩해 보이는 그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분열과 분파였습니다. 조금 더 읽어보면 십일 절에 이런 말이 나오죠. 글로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면 고린도 교회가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충실한 동역자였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있었죠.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한 명의 아주 탁월한 성경 교사를 발견하게 되죠. 바로 아가야 출신, 다시 말해 고린도 출신의 그, 그 사람, 아볼로라는 사람입니다. 이 아볼로를 잘 교육시켜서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게 한 것이 고린도 교회의 시작이 되죠. 그런데 얼마 안 있다가 오늘 편지를 보다가 이 글로의 집 편지의 사람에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여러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볼로가 세웠으니까 당연히 아볼로를 사-, 따르는 사람들이 있게 되죠. 조금 지나니까 바울 선생님이 더 좋다라고 하면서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이 생기게 됩니다. 또 좀 시간이 지나니까 나는 게바를 따르련다, 베드로를 따르련다 하면서 베드로파가 생기게 되죠. 좀 더 지나니까 나는 이런 거 저런 거 다 싫어서 아예 그리스도를 따르련다라는 사람들로 교회가 사분 오열됩니다. 여러분, 교회의 분열에 깊이 들어가 보게 되면 거기에는 항상 사람들이 있죠. 미국에서 목회할 때 보니까 이제 막 갈라져 나간 교회들이 가장 열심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제 막 갈라져 나간 교회 공동체, 그 교회의 정당성을 얻기 위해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깨고 나갔는데 교회가 성장이 안 된다거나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일까봐 얼마나 열심을 내는지 모르죠. 그러다가 곧 열심이 식어지고 한계에 부딪히게 되면 교회가 또 갈라지는 예들이 얼마나 쉽게 볼 수 있는지 모르죠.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쓴 것, 바로 에베소에 있을 때였습니다. 고린도에 자신이 지금 있지도 않은데 바울파가 생긴 것입니다. 바로 바울 사도의 권위를 빌려서 우리는 옳고 너희는 틀리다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함이죠. 성도 여러분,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분열을 꾀하는 일에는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예전에 한 집사님이 저에게 이런 하소연을 하셨어요. 목사님, 구역 예배 얼마나 은혜로운지 몰라요. 그런데 구역 예배가 끝나면 그 받은 은혜 다 잊어버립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 들었어요. 왜 이렇게 성경 말씀 잘 나누고 은혜되는 얘기했는데 다른 얘기들, 세상 얘기들을 많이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교회에 대한 안 좋은 얘기들, 교역자에 대한 뒷담화라고 하죠. 그런 얘기들 때문에 받은 은혜 다 잊어버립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피값 주고 사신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일이요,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주인이신 교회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이 하는 일이 이런 일이죠. 먼저 교회에 들어와서 일, 이 년은 묵묵히 봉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들의 신뢰를 얻게 되면 그때부터 교인들을, 교역자들을 비방하고 교인들을 분열시키는 것을 보게 되죠. 고린도 교회는 분열과 더불어서 또 하나 아주 심각한 윤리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윤리적인 문제다라면 바로 성적인 타락이었습니다. 당시 고린도라는 곳은 문화적으로 아주 개방된 도시였습니다. 인구가 십만여 명이 넘는 고대 도시 가운데 그야말로 메트로폴리탄에 해당될 정도로 대규모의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각종 사람들의 문물과 물자가 넉넉하게 들어왔던 그런 지역이었죠. 그래서 이 고린도에서 유명했던 한 가지 단어 표현 가운데 하나가 고린도조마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은 참 고린도스럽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참 고린도스럽다라는 말, 성적으로 자유분방하다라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세상의 세속적인 관심이 공동체에, 교회 공동체에 그대로 밀려 들어와서 세상 풍조대로 사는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고린도 교회의 문제 가운데 하나, 당시에 한 사람이 자기 아버지의 계모와 같이 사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기준으로 하면 별로 문제될 것이 없었지요. 세상 풍조 빠져 사는 사람들, 당시에 내건 표 가운데 하나가 모든 것이 가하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가한데 죽은 아버지, 아버지는 죽었고 아버지의 젊은 계모와 산다고 무슨 문제가 되겠느냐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태도였지요.
여러분, 연예인들 뭐 스캔들 나면 아, 이 사람이 누구인가라고 호기심이 발동하지 않습니까? 신문기사에 뭐 A양, B군과 뭐 이렇게 밀애를 즐겼다라고 하면 이제는 뭐 어떻게 그 인터넷 수사대, 네티즌 수사대가 출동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누군지 금방 시간이 얼마 안 돼서 다 밝혀지는 그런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당시 고린도 교회에 이런 스캔들을 일으킨 사람 이름이 나타나고 있지 않아요? 고린도전서 오 장을 보면 그저 바울이 얘기하기를 너희 중에 이런 음행을 행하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름을 굳이 공개하지 않아도 그 공동체의 모두가 다 알만한 지도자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지요. 바울은 이 사건에 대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상식의 기준으로도 당연히 비판받고 정죄받아야 할 그 사람을 거룩한 주의 공동체에서 왜 쫓아내지 않았느냐라고 엄히 꾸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는 사분오열되고 교회 안에는 온갖 불미스러운 윤리적인 스캔들로 들끓고 있지만 바울은 이 교회를 향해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거룩한 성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 거룩한 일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거룩은 내가, 우리가 거룩해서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한 목적을 위해 따로 구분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해졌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성도가 된 것이고 그 거룩한 성도가 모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바울은 이 교회가 고린도에만 있는 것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거룩한 교회를 부르신 하나님, 각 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이 거룩한 한 가족이 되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가 가족인지 알려면, 이 조상을 보려면 그 성을 보면 알고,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제 성이 박, 박씨이지 않습니까? 박가, 성, 그래서 family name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패밀리, 박씨를 쭉 쫓아 올라가다 보면 그 누군가가 조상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교회라는 믿음의 가족은 어떻게 구성됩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한 가족이 된다라는 거죠. 얼마나 신비한 원리입니까? 여기에는 어떠한 혈연과 지연과 학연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내가 바로 그 이름 예수를 부르는 순간 세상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사람의 지위, 고와 빈부를 막론하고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한 가족, 믿음의 형제 자매가 되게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한 공동체 되게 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부르심에 응답하고 확인하는 것, 여러분 우리의 하나됨을 지키는 일입니다. 하나 되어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습니다. 분열의 영, 다툼의 영이 있는 곳에는 사탄이 역사하기 마련입니다. 믿음의 한 가족 되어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거룩한 성도라 부르심을 받기에 합당한 주의 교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은혜로 감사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 바울 서신의 처음 부분은 대부분 인사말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고린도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편지를 쓰면서 바울은 감사한다 인사하면서 오늘 본문 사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항상 감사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즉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생각해 보면 참 부끄럽고 창피한 일입니다. 어디 가서 얘기하지도 못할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교회를 생각하며 항상 너희를 인하여 감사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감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이 그저 인사치레로 항상 감사한다라고 이렇게 말했겠습니까? 결코 아니지요. 바로 바울은 이 감사를 진심으로 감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교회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지요. 그럼 바울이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을 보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고린도 사람들을 보면서 낙담하고 심지어 두려워하고 떨었을 정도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한 걸 보면 이 고린도 사람들 보통 사람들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사역자를 엄청나게 힘들게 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감사의 내용이 자신이 누리는 유익 때문이 아니라 바로 교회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하는 것이지요. 감사하는 이유 읽으셨던 것처럼 사 절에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라고 감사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 자녀가 수능 시험을 잘 못 보았다 하더라도, 사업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것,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죠. 그레이스, 은혜. 여러분, 이 단어만큼 신비한 단어가 어디 있습니까? 고린도 교회 교우들이 아무리 도덕적으로 비난받더라도, 그들이 잘한 일이라고는 단 하나도 없더라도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이 교회 공동체는 소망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지요. 은혜 안에 있을 때 모든 것이 유익함이 되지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의 은혜 중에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은사 어떤 것이었나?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지식에 풍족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언변과 지식이 풍족했다. 말씀드린 것처럼 고린도에는 각종 사상가들, 철학자들, 이 헬라 수사학자들이 많이 모여서 학문적으로 아주 발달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들은, 교인들은 아주 말을 잘했고 방언, 예언, 가르치는 은사에 아주 탁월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 그리스 출신, 그리스 철학에 해박한 아볼로라는 탁월한 성경 교사를 누구보다도 더 좋아했던 이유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 사람들 남들보다 도덕적인 우월감이 뛰어났기 때문에 예수의 복음도 자신의 세상의 지식 중에 하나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배경에 맞추어서 예수의 복음을 자신이 갖고 있는 지식에다 끼워 맞추는 거죠. 나는 아볼로를 좋아하니 복음을 아볼로식으로 해석하고, 바울이 좀 더 나은 것 같으니 바울식으로 해석하고, 나는 게바, 베드로가 더 나은 것 같으니 베드로식으로 복음을 받아들이다가 그만 예수를 잃어버렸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다시금 복음을 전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전한 그 은혜의 말씀, 복음의 핵심은 무엇인가? 바로 십자가의 복음임을 가르쳐줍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이시죠. 십자가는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감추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를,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성령의 지혜를 의지하는 태도이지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우리 공동체에 자랑할 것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십이 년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평안을 허락해 주셔서 이만큼 성장하고 부흥 발전한 것, 교회가 평안하고 따뜻하고 믿음의 선배들 어르신들이 교회를 잘 지켜주시고 얼마나 자랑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모든 자랑 중에 가장 귀한 자랑거리 중에 가장 중요한 자랑, 바로 교회의 자랑은 예수로 인한 자랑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가장 주님이 주가 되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예수로 인해 행복하고 예수로 인해 은혜로운 공동체, 하나 되는 공동체 되시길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공동체를 섬기기 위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 다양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이 은사를 나의 교만과 유익을 위해 사용하다가 그만 시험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왜 이런 시험에 빠지는가? 한마디로 미성숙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과 점점 교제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이 은사조차도 하나님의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로 사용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거룩한 도구가 되지요. 아주 오래전에 교사로 봉사하시는 한 집사님이 이런 간증을 해주셨어요. 목사님, 제 설교를 듣다가 제가 그때도 뭐 그 비슷한 말씀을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내주시면서 그냥 거저 보내는 것이 아니라 각자에게 맞는 달란트를 주셨다, 은사를 주셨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집사님이 그 말씀을 들으면서 고민을 하신 거예요. 아, 내가 가진 은사가 무엇인가? 나는 별로 배운 것도 없고 성경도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가 뭘까? 기도하고 또 기도하다가 한 가지 발견한 것. 아, 내가 그 누구보다도 아이들을 사랑하고 아이들을 좋아하더라라는 거죠. 아이들을 좋아하고 아이들과 함께 있으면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즐겁게 아이들을 보는 이 본인의 은사라고 생각하면서 이것을 더 키워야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유년부의 교사로 지원을 하셨습니다. 이 교사 활동을 하는데 제일 고민이 됐던 시간이 바로 공과 공부 시간이에요. 성경을 별로 아는 게 없어서 아이들과 함께 있는 건 좋았는데 이 가르치는 시간이 참으로 곤욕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는가? 어린이 성경을 사다가 그 어린이 성경을 틈이 나시는 대로 읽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이 성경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시죠? 이 그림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치 성경이 동화 이야기처럼 재밌게 묘사가 되어 있죠.
성경, 그 어린이 성경을 늘 읽으면서 아이들에게 말씀 가르칠 공과를 연습해보고 또 함께 얘기를 하면서 아이들의 마음, 그 사랑을 키워나갔다라는 겁니다. 나중에 간증하실 때 목사님, 이 아이들을 제가 가르치지만요, 사실은 아이들에게 제가 배우는 것이 더 많습니다 라고 귀한 간증을 해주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바울이 예수가 주인 되는 교회를 생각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마지막 소망은 무엇인가? 바로 주께서 고린도 교회의 모든 교우 한 사람 한 사람을 온전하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여러분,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겠다. 그날까지 온전하게 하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과거의 은혜에서 시작한 감사가 이제 책망할 것이 없는 더욱더 온전한 자로 변화할 것을 기대하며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온전케 하실 확신, 여러분 그 변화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마지막 구 절의 말씀이죠. 같이 한번 또 읽어봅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여러분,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신다. 어느 한순간에 끝난 교제가 아니죠. 내가 한참 뜨거웠을 때, 젊었을 때 예수님 열심히 믿었다가 끝난 그런 교제가 아닙니다. 지금도 그때부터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 계속될 그런 교제를 의미합니다. 그 교제의 주인 되신 우리 주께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나는 믿을 수 없지요. 나는 신뢰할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더불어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느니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미쁘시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미쁘시다라는 말, 신뢰할 만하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신뢰할 만한 하나님, 믿으실 만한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성도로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시고 지금도 우리를 온전케 되기 위하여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거룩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찾아 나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과 구별되어 부르시고 거룩하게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를 섬기면서 합당한 은사로, 사명으로 우리 각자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우리의 부족함에도 하나님은 문제투성인 나의 삶 가운데, 아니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소망을 갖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와 교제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그 온전한 교제의 복을 누리게 하시며 더욱더 믿음의 성장을 이루게 하십니다. 우리 교회의 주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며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족하나 거룩한 성도로 삼아 주셔서 하늘나라의 거룩한 복을 이루는 이 놀라운 주의 구원의 사역에 모든 성도가 함께 한 마음으로 동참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